2022년 12월 31일 예심찾기. 하나님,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녁에는 딸이 서울에서 내려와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제가 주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 훈련받는 시간 속에서 저희 가족들에게 제가 어떤 존재였고 또 어떻게 살아왔는지 조용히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역시 제게 주어진 일 속에 있지만 여전히 가족들에 대한 미안함과 또 부족함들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조금 더 성장하고 성숙하여서 그리고 제 삶 속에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여서 저희 가족들이 오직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함께 예배드리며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기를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저에게 맡겨진 사명이라 생각하며 저부터 바로 세우는 시간 만들어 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말로도 이 시간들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오직 제 삶 가운데 주님만 드러나기를 바라며 또 다가오는 내일 다시 한번 하나님께 집중하며 제 다이어리에 빈틈이 없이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말씀으로 채워가기를 다시 한번 계획해 봅니다. 제 계획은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것을 이루어 주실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동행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